지금 새벽 여섯 시 오십 분. 진눈깨비가 날리고 있어.
잠시 후 도착 버스는 삼백육십 번 버스입니다.
잉스가 맨날 새벽새벽 노래를 부르길래 드디어 새벽에. 원래 계획은 십팔 일에 가려고 했는데 날씨를 보니까 오늘 날씨가 좋아서, 안 그래도 백운대는 경치가 장난 아닌데 미세먼지가 없으면 장난 아닐 것 같아서 오늘 갑니다. 잉스를 데리러 가는 중. 난 안 추운데. 금방이야. 야!
너무 얇은 거 입고 왔어.
시작. 다음부터는 구파발로 안 가고 그냥 불광역에서 내리는 게 낫겠다. 구파발역을 갈 필요가 없어.
그러네.
그런 것 같아.
불광역, 불광역 지나가는 중간에 지하철.
가, 어. 오히려 더 느려. 갈아타야 되니까. 반대로 타서 지금 불광역 내려서 김밥 사고 돌아가는 더 좋아졌지 뭐.
연신내역.
야, 짱 좋다. 아, 되게 좋을 것 같아 오늘. 안개야 저거 뭐야? 되게 이쁘다. 아, 대박. 대박. 오른쪽. 일로 가려잖아, 일로. 와, 이거 봐. 또또또또. 이거 무슨 브로콜리 같아.
어, 재밌겠는데?
어?
재밌겠어? 하이스트 갈까?
응. 야.
이쁘네.
여긴가? 어떻게 생각해?
어.
손만 넣으면 돼.
그냥, 그냥 안 껴?
장갑 껴야지. 추워. 북한산 가는 길에 편의점이 있네. 그냥 쭉 걸어가면 될 것 같은데. 북한산 어디로 가야 되나 길이? 여기 있겠지? 어.
오, 정말. 근데 밟- 밟잖아? 쑥 빠졌어. 거의 한 허리, 허리 잠길 정도?
한라산?
어.
짱이네.
그러니까 사람이 안, 안 간 곳 있잖아. 이렇게 막 내렸는데.
어.
쌓였는데, 형 밟으면은 쑥 들어가. 어, 저기 위쪽에는 오히려 더 안 쌓인 것 같다. 나무가. 나무가 커서 그런가? 이런 건 많이 쌓였잖아.
어.
나, 나, 작은 나무. 많이 쌓인 건 밑에가 많이 쌓였네.
어.
밑에 나무들.
오디오가 안 되는지도 모르고 즐겁게 이야기를 하며 산행을 하고 있는 둘. 절도 짓고 있고요. 이건 너무 맛있어서 찍어둔 거고요. 여기 계단 진짜 엄청 예뻤습니다. 진짜 예뻤어요. 아, 그 계단 밟는 소리도 에이에스엠알이었을 텐데 너무 아쉽다. 정말 예뻤고, 여기는 백색음이 진짜 물소리랑 새소리랑 자연소리랑 너무 좋았는데 백색음도 좋고 공기도 좋고 다 좋은데 맑고 깨끗한 물이 왜 이렇게 좋지? 찹찹 슬러시. 북한산이 좋은 이유 중 하나는 바위 밟는 맛을 아주 많이 확실히 느낄 수 있다는 것이다. 이렇게 바위로 된 계단도 많고 바위도 많다. 사람들의 발길이 닿지 않는 곳을 찾아서 신나서 난리가 났다. 다리에서 장난도 치고 대광사로 가는 길이라길래 이 길이 아닌 줄 알고 뒤로 갔다가 길이 없길래 다시 와서 보니까 샛길이 있었다. 다음 영상은 오디오 있는 상태로 돌아올게요.